젊지는 않지만 남다른 패기로 신속 정확하게 정보를 전달한다. 안녕하세요. 부산점 운영 담당 최현정입니다. 이렇게 릴레이 퀴즈 챌린지를 함께하게 되어 굉장히 기쁘고 그만큼 떨리기도 하는데요. 간단한 퀴즈를 통해 롯데 면세점이 지향하는 가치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혹시 ESG 경영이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최근 기업의 환경, 사회적 역할이 더욱 강조되고 있는데요. 이에 ESG 경영의 중요성이 증대되고 있습니다. 롯데 면세점은 가장 신뢰받는 여행 파트너라는 비전 아래 친환경 경영, 기업의 사회적 책임, 기업 경영 투명성 확대를 전 사업 분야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면세업계 최초로 ESG 가치 추구위원회를 설립하고 ESG 경영을 선포하여 지속가능 경영을 이어가고자 하는 의지를 다졌는데요. 여기서 잠깐 질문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ESG 경영에서 ESG란 무엇의 약어일까요? 정답과 함께 참신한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 중 5분을 선정하여 소정의 선물을 드리니 많은 관심, 참여 아무튼 부탁드립니다. 릴레이 퀴즈 챌린지 다음 주자로 명동 본점 김미진 님을 지목합니다.